성재야, 이번 주에 선 봐라. 박진석의 한마디는 평범하게 들렸지만 그날 저녁 그 말 한마디로 한 집안의 운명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식탁 위에는 값비싼 도자기 찻잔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고 그 맞은편에서 고성희는 완벽하게 세팅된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여보, 이번엔 정말 완벽한 집안이에요. 성재에게 딱 어울리는 상대죠. 그녀의 목소리는 달콤하지만 냉정했습니다. 사랑이 아닌 거래, 결혼이 아닌 연합. 그게 그녀가 말하는 행복이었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 오늘도 생생리뷰에 방문해주신 귀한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래, 당신이 그렇게 말하니 믿어야지. 박진석은 한숨을 내쉬며 웃었지만 그 웃음 뒤엔 가족을 통제하려는 아내에 대한 피로가 스며 있었습니다. 그때 묵묵히 앉아있던 박성재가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번엔 또 선이에요? 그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차분했지만 그 안엔 억눌린 분노가 숨어 있었습니다. 성재야, 넌 이제 서른셋이야. 이제는 내 인생만이 아니야. 가문을 위해 결혼해야지. 고성희의 말은 명령이었습니다. 가문이요? 그럼 제 감정은요? 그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전 평생 어머니 뜻대로 살아왔어요. 어머니가 가라면 가고 만나라면 만나고. 근데 결혼까지요? 그 순간 박진석이 테이블을 쾅 내리쳤습니다. 그만해라. 내 어머니가 알아본 거다. 그게 내 인생에 도움이 될 거야. 저한테 도움이요? 아니면 어머니의 계획에 도움이요? 그 말에 고성희의 미소가 멎었습니다. 순간 공기가 멎은 듯 조용해졌죠. 성재야, 네가 이 집의 아들이란 걸 잊지 마. 그녀의 말은 부드러웠지만 위협적이었습니다. 성재는 그 눈빛에서 사랑이 아닌 지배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말했죠. 알겠어요. 하지만 언젠간 그 가문이라는 말 뒤에 숨은 진짜 이유가 드러날 겁니다. 그날 밤 성재는 혼자 술잔을 기울였습니다. 조용한 재즈 음악 속 그의 눈빛은 깊게 가라앉아 있었죠. 결혼이 아니라 계약이야. 사랑이 아니라 거래. 그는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의 마음을 흔드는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이수빈. 그녀는 여러 번 망설이다가 결국 찾아왔습니다. 밤늦은 카페 앞에서 성재를 기다리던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딱 세 번만 만나줘요. 세 번이면 알아요. 남녀 사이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 성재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세 번이면 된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세 번. 그 이상은 바라지 않을게요. 성재는 피식 웃었죠. 그런 제안 처음 들어보네요. 그래도 받아줄 거죠? 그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습니다. 세 번이면 충분하겠어요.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약속한 세 번의 만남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만남이 약속에서 운명으로 변하기까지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얘기 시작됩니다. 그 시각 다른 한쪽에서는 전혀 다른 종류의 폭풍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정순이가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겁니다. 은호야, 강호가 강호가 사고 쳤어. 무슨 사고요, 엄마?
경찰서야. 지금 바로 와야 돼. 지은호는 하얗게 질린 얼굴로 카페에서 뛰쳐나갔습니다. 하지만 경찰서에서 마주한 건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었죠. 디엔에이 일치자가 나왔습니다. 네, 당신과 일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이 당신을 만나길 원하십니다. 그 순간 지은호의 손이 떨렸습니다. 디엔에이 일치요? 머릿속이 새하얘졌죠. 잠시 후 고급 외제차 한 대가 경찰서 앞에 멈췄습니다. 문이 열리고 한 여자가 내렸습니다. 고성희였습니다. 그녀는 짙은 선글라스를 벗으며 천천히 걸어 들어왔습니다. 지은호 씨? 그녀의 목소리는 놀랍도록 부드러웠죠. 내가 은호 씨 엄마예요. 지은호의 눈이 커졌습니다. 지금 뭐라고요? 내가 너무 늦게 와버렸네요. 장난하세요? 지은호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이제 와서 왜요? 왜 지금이에요? 고성희는 일부러 입술을 떨며 말했습니다. 엄마가 아파. 간이 필요해. 이식을 하지 않으면 안 된대요. 그 순간 지은호의 얼굴이 차갑게 굳었습니다. 아프다고 다 용서받는 거 아니에요. 은호 씨. 저한텐 엄마 없어요. 지은호는 돌아섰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떠난 뒤 고성희는 거울 앞에 앉았습니다. 립스틱을 천천히 지우며 스스로를 바라봤죠. 불쌍하게 보여야 해. 그래야 그 아이가 마음을 열지. 그녀는 거울 속 자신에게 미소 지었습니다. 은호야, 넌 내 피야. 결국 내 뜻대로 될 거야. 한편 이 지역의 회사에서는 충격적인 소식이 터졌습니다. 대표님, 인수 실패했습니다. 직원의 목소리가 울렸죠. 무슨 소리야? 자금이 막혔습니다. 투자자 전원이 철회했습니다. 사무실 안은 혼란이었습니다. 지혁은 말을 잃고 창문을 바라봤죠. 도시의 불빛이 아득하게 흔들렸습니다. 그는 속삭였습니다. 이게 다 왜 이렇게 됐지? 그 시각 집에서는 또 다른 비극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아빠, 형 회사 망했대요. 인수 실패했어요. 이지환이 소리쳤습니다. 뭐라고? 이상철은 손에 들고 있던 신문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 뉴스에 떴어요. 완전히 부도래요. 이상철은 바로 방으로 달려갔습니다. 서랍을 열고 오래된 통장들을 꺼냈죠. 이거라도 써야지. 내 아들이잖아. 그의 손은 떨리고 눈가엔 눈물이 맺혔습니다. 삼십삼 년 동안 일한 이유가 이거지. 아들을 지키려고 한 거잖아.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이 인수 실패는 단순한 사업 문제가 아니었다는 걸. 그 뒤에는 고성희의 이름이 있었죠. 그녀는 남편 박진석에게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진석 씨, 이번 인수건 말이에요. 지혁 씨 회사잖아요? 그쪽이 흔들리면 우리 회사가 자리 확실히 잡아요.
박진석은 눈썹을 찌푸렸죠. 그 친구 성재 친구 아니야? 그래서 더 좋은 거예요. 친구끼리라서 방심했겠죠. 그녀의 말은 독처럼 달콤했습니다. 가문을 지키려면 희생이 필요해요. 그날 밤 고성희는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속삭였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 내가 원하는 자리 다 가질 거야. 하지만 그녀가 모르는 게 있었습니다. 그녀의 아들 성재는 이미 어머니의 음모를 눈치채고 있었죠. 어머니, 지혁이 회사 인수권. 그거 어머니가 손대신 거 맞죠? 고성희는 와인잔을 돌리며 웃었습니다. 성재야, 세상은 약하면 밝히는 거야. 그게 현실이지. 그럼 사람의 마음은요? 그건 감정이지. 감정은 이용하는 거야. 그녀의 말에 성재는 숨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그게 가족에게 하는 말입니까? 가족이라도 필요하면 버릴 줄 알아야지. 그녀는 단호했습니다. 성재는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그럼 전 어머니의 방식으로는 안 살 겁니다. 그 말은 선언이었습니다. 그 시각 지은호는 친구 수정이 품에서 오열하고 있었습니다. 괜히 디엔에이 등록했어. 차라리 몰랐으면 좋았을걸. 은호야. 수정은 아무 말도 못하고 그녀를 꼭 안았습니다. 그 여자가 내 친엄마래. 근데 나한테 간달래. 살고 싶다고. 그녀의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난 그냥 사람 하나 살려보려 했던 건데. 그 순간 문이 열리고 이지혁이 들어섰습니다. 은호야. 그녀는 놀란 눈으로 돌아봤죠. 선배, 괜찮아? 아니요. 세상이 너무 잔인해요. 지혁은 그녀를 조용히 끌어안았습니다. 그래도 버티자. 우리 둘 다 아직 끝난 거 아니야. 그 포옹을 문 밖에서 본 사람. 박성재였습니다. 그의 눈빛은 복잡했습니다. 그녀를 좋아하면서도 그녀가 친구를 사랑한다는 걸 알고 있었죠. 은호 씨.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나도 당신 좋아했어요. 이제 모든 인물의 감정이 뒤엉키기 시작했습니다. 사랑, 복수, 가족, 피, 욕망. 모든 게 하나로 얽혀 터질 일만 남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성희가 병원에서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은호야, 결국 날 살릴 거야. 넌 내 딸이니까. 하지만 그녀의 거짓말이 세상에 드러나는 데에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고성희의 병실 안은 고요했습니다. 하얀 침대 시트 위에 놓인 그녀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죠. 누군가 문을 열었습니다. 그녀가 가장 두려워하던 인물 지은호였습니다. 그만 연기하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고성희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손을 뻗었습니다. 은호야, 엄마야. 엄마가 그렇게 미워? 지은호는 한참을 바라보다가 말했죠. 미움도 감정이에요. 근데 전 이제 그런 감정조차 없어요. 그 말은 마치 칼날처럼 고성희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럼 날 죽게 놔두겠다는 거야? 그녀의 눈빛이 흔들렸죠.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당신이 정말 제 어머니라면 적어도 진심 한마디는 있었어야죠. 진심? 고성희가 피식 웃었습니다. 진심이 밥 먹여줘? 내가 이렇게까지 올라오느라 얼마나 더럽고 치사한 일들을 했는지 알아?
세상은 착한 사람한테 자비 따윈 없어. 그래서 친딸을 속였어요? 지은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당신이 엄마라는 말을 믿게 만든 이유가 그저 재간이 필요해서였어요? 그래, 그게 죄라면 난 죄인이다. 고성희의 눈빛에는 죄책감보다 오히려 피로가 짙게 깔렸습니다. 그때 병실 문이 다시 열렸습니다. 박성재가 들어섰죠. 그는 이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이게 다 뭐예요? 고성희는 멍하니 그를 쳐다봤습니다. 성재야, 넌 모른 척해. 이건 다 가문을 위해서야. 가문이요? 성재는 씁쓸히 웃었습니다. 가문을 위해선 사람 마음도 팔 수 있어요? 넌 아직 몰라. 사람이 위로 올라가려면 누군가는 밑에 깔려야 해. 그게 저예요? 은호 씨예요? 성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당신이 말하는 가문은 결국 당신 자신이잖아요. 그녀는 처음으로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박진석이 병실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는 차갑게 물었죠. 성희, 도대체 이게 무슨 짓이야? 여보, 오해예요. 내가 한 건 다 우리 가족을 위해. 가족? 박진석이 웃었습니다. 그럼 이건 뭐야? 친딸인 줄 속여서 간 빼오겠다는 게 가족을 위한 일이야? 고성희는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당신이 뭘 알아? 난 가난이 싫었어. 밑바닥으로 다시 떨어지는 게 죽기보다 무서웠다고. 그녀의 절규는 병실 벽에 부딪혀 메아리쳤습니다. 그 소리를 듣던 간호사가 고개를 떨궜죠. 며칠 후 병원 복도에 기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재벌가 며느리 친딸 신분 사칭 사건, 고성희 간 이식 사기 의혹. 박진석은 그 기사를 들고 손을 떨었습니다. 이게 다 내 짓이냐? 그의 목소리는 분노로 떨렸죠. 진석 씨, 제발 나 좀 믿어줘요. 넌 이제 내 아내도 우리 집안 사람도 아니야. 그날 밤 고성희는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녀의 드레스룸에는 수십 벌의 명품이 남아 있었지만 그녀는 아무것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문을 나서며 중얼거렸죠. 결국 이 세상은 진심 따윈 이기지 못해. 하지만 그 말을 듣고 있던 사람, 박영라였습니다. 그녀는 문 뒤에서 울고 있었죠. 엄마 왜 그렇게까지 했어요? 고성희는 딸의 얼굴을 보지 못했습니다. 영라야, 넌 나처럼 살지 마. 사람 마음 믿지 마. 오직 너 자신만 믿어. 그 말을 남기고 그녀는 밤길로 사라졌습니다. 한편 지은호는 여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 친엄마라고 믿었는데 그게 다 거짓이라니. 그녀는 창밖으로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뒤에서 이지혁의 목소리가 들렸죠. 은호야, 이제 울지 마. 선배, 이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괜찮아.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마음이야. 그 말에 지은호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선배는 왜 그렇게 쉽게 말해요? 나도 가족 때문에 다 무너져 봤거든. 지혁의 말에는 무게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그렇게 오래 침묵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은호가 다시 웃을 수 있게 된 건 아주 천천히 조금씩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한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 은호 씨, 고성희 씨가 병원에서. 무슨 일이에요? 자살 시도했어요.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휴대폰을 쥔 손이 떨렸죠. 그녀는 뛰어나갔습니다. 차 안에서 눈물이 터졌습니다. 왜 그럴 수가 있지. 병원 응급실 문이 열리자 산소호흡기를 낀 고성희가 보였습니다. 그녀는 흐릿한 눈으로 딸을 바라봤습니다. 은호야, 미안하다. 이제 와서 왜요? 그래도 엄마는 마지막엔 내 얼굴 보고 싶었어. 그녀는 손을 내밀었습니다. 지은호는 잠시 망설였지만 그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 됐어요. 그녀의 손끝이 서서히 식어갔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이번엔 분노가 아닌 연민이었습니다. 며칠 뒤 박성재는 고성희의 장례식장에서 말없이 섰습니다. 그는 지은호에게 다가가 말했죠. 은호 씨, 어머니가 마지막엔 후회했어요. 그 사람은 제 어머니가 아니에요. 그래도 피는 피니까. 지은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피보다 진심이 더 진짜예요. 그녀의 말은 단호했습니다. 그때 멀리서 이지혁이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그는 지은호 옆에 섰습니다. 성재는 잠시 둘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뒤돌아섰죠. 행복하세요. 그 한마디에 모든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장례식이 끝난 후 비가 내렸습니다. 지은호는 묘비 앞에서 속삭였습니다. 엄마, 이제 진짜 편히 쉬세요. 그리고 다음 생에선 정말 엄마로 만나고 싶어요. 그녀의 뒤에서 이지혁이 우산을 씌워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이제 다 끝났어. 하지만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선배. 끝이 아니라 다시 시작이에요. 이렇게 거짓으로 시작된 인연은 진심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모든 비밀이 드러난 뒤에야 그들은 진짜 사랑과 가족의 의미를 알게 되었죠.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큰 기적을 만듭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